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책은 5년 후 나에게 라는 책이에요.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시는 책일 거예요. 이 책이 2015년도에 나온 책이고요. 벌써 5년이 됐죠. 그런데도 여전히 베스트셀러 목록에 있는 책입니다. 이게 오늘은 좀 그래요. 이게 책 리뷰는 보통 책을 읽고 하잖아요. 책을 읽고 책에 대한 어떤 자기 생각이나 감정 또는 책의 줄거리 등을 요약을 해드리는데 이거는 그런 게 없어요. 그럴 게 없습니다. <laughs> 이게 리뷰라고 하기도 그렇고 리뷰가 아니라고 하기도 그런 뭔가 좀 언박싱 개념의 책 리뷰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하면 이거는 그냥 책 모양인데 책 내용이 없어요. 사실 저도 이 책을 굉장히 궁금했거든요. 한 3년 정도 된 것 같아요. 제가 이 책을 본 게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너무 궁금한 거예요. 이게 Q&A라고 돼 있길래 아, 뭔가 질문이 있고 답을 쓰는 건가 보다 라는 생각은 하긴 했는데 막상 보지 않으니까 너무 궁금하고 아, 이게 또 베스트셀러 목록에서 내려가지가 않아요. 특히 연말 연초가 되면 항상 올라옵니다. 물론 연중 거의 베스트셀러 목록에 있기도 한데 그래서 제가 사기는 좀 그렇고 도서관에서 빌렸는데 아, 다행히 베스트셀러임에도 불구하고 대기자가 없더라고요. 바로 빌렸어요. 이게 뭐냐면 거의 다이어리북 같은 거예요. 다이어리북. 그래서 여기 표지에 있는 것처럼 365개의 질문, 5년, 그리고 1825개의 답, 5년 후 나에게 라고 써 있는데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이렇게 스케줄러처럼 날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해당하는 그날의 질문들이 있어요. 이 질문들에 대해서 자기가 5가지 답을 하는 거예요. 굉장히 심플한 구조입니다. 처음에 아, 이게 뭐야 같은 생각을 했는데 조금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나름 좋은 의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사람들이 계속 사는 이유도 분명히 있겠죠. 베스트셀러이기 때문에 사는 것도 있겠지만 일단 재구매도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 우리가 이제 나이가 들고 살다 보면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. 아, 어떻게 사는 것이 맞는가, 또는 뭔가 나는 누구인가 이런 질문을 좀 하게 돼요. 나는 어떤 사람이지? 나는 뭘 잘하지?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거든요. 근데 생각만 하지 답을 찾으려고 하질 않아요. 쉽사리 떠오르지 않거든요. 아마 그런 상황에서 이런 다이어리 북을 쓰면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그러니까 어떤 분이 말씀을 하셨는데, 자기 자신에 대해 알려고 하면서도 왜 자기 자신에 대해 알려고 하는 그 시간을 쓰지 않느냐. 매일매일 자기 자신에 대해 생각하고 나는 누구인가, 무엇을 좋아하는가, 무엇을 잘하는가, 아니면 무엇을 힘겨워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알 수가 없다 그래요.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나를 알아가려면 나에게 투자를 해야 되거든요. 이게 바로 그 투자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하려면 어떤 환경 설정이 되어야 하고, 그리고 두 번째는 시간 확보가 되어야 돼요. 근데 이 책이 있음으로써 일단은 두 가지가 어느 정도 되거든요. 환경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. 또 시간 설정은 물론 이 책이 해주는 건 아니지만 책을 써야 하는 시간을 꼭 정함으로써 시간까지 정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책을 쓴다면 굳이 5년 후 나에게 남기는 어떤 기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정말 자기 인생에서 아, 내가 어떤 사람인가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계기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 그럼 어떤 질문이 있냐? 네, 그냥 막 펴보겠어요. 가장 좋아하는 TV 프로그램은? 내 인생은 어느 길로 나아가고 있는가? 앞으로 일어날 일을 상상할 때 최선의 경우를 떠올리게 하는 편인가? 최악의 경우를 떠올리는 편인가? 창의성 발휘에 필요한 요소를 적어보자. 최근에 가장 맛있게 먹었던 식사는? 나는 돈을 충분히 버는가? 최근에 가장 많이 웃었던 적은? 나의 가장 큰 단점은 무엇인가? 오늘 해결한 문제를 한 가지만 적어보자. 대충 이렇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싶기도 한 질문도 있어요. 근데 어디까지나 이건 제 관점이고, 아마 이걸 쓰는 사람 입장에 따라서는 같은 질문이라 할지라도 새로운 의미나 영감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정말 일기를 쓰고 싶은데 쓰지 못하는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누구인지 나 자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책을 한번 구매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그럼 너는 구매할 것이냐? 저는 <laughs> 안 살 거예요. 저는 사실 뭐더라? 무슨 다이어리북 같은 걸 하나 샀거든요. 원래 그런 거 사는 거 안 좋아하는데, 올해는 좀 바뀌고 싶어서 샀어요. 다꿈 플래너라고 청울님이라고 불리는 유대열님께서 만드신 플래너인데, 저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샀는데 당연히 처음 한 2, 3주는 열심히 했죠. 근데 지금은 잘 안 쓰고 있어요. 아마 아직까지 필요함을 <laughs> 별로 느끼고 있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정말 시간이 없거든요. 시간을 못 만들겠어요. 아마 정말 시간이 없거나 아니면 정말 아직까지 제가 이렇게 마음이 많지 않거나 그런 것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, 그건 제가 그렇다는 거고, 아마 또 누군가한테는 이 책이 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이 정말 저처럼 궁금하셨던 분이 분명히 계셨을 거예요. 제가 이 책을 거의 2, 3년 동안 궁금했으니까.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그냥 이런 식으로 했어요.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아주 심플하죠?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저처럼 궁금증을 가신 분들이면 아마 궁금증 해결이 되셨을 것 같고, 따라서 자기한테 맞는 부분이면 구매하시면 되고, 아니면 그냥 나 궁금증 해결로 됐다 싶으면 <laughs> 그냥 이렇게 저처럼 궁금증 해결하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짤막하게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